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봄이 와서 제가 인스타그램에는 개나리하고 또 진달래 이런 꽃을 좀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오늘은 그 봄이라서 산뜻하게 제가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된 것들을 멀리서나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면 좋은데, 보통 때 제가 유튜브 찍을 때 한 개씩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차츰차츰 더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 그 여러분들이 그 이도다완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상 이도다완을 보여드리면은 못 알아봐요. 그래서 오늘 책을 한번 보여드릴까 싶습니다. 책을 명안이라는 거예요. 보시면 명안이라는 건데, 어, 여기에 중요한 그 유물들이 많이 나와요. 일본 거하고 우리나라 거하고. 그래서 저랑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첫 장에 나오는 게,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서부터 나오죠. 어, 기자의 몽. 잘 보입니까? 기자의 몽이 어떤가, 어, 그림으로라도 이렇게 보시고 감을 한번 느끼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사진 찍은 거는 굉장히 좀 뭐랄까, 이 뽀샵 처리 뭐 무슨 처리 해가지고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 좀 덜해요. 그리고 안에 안경치 내경을 보면은 조금 실망할 수도 있고, 어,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그림만 보고, 어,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는 거는 조금 무리입니다. 직접 보면 조금 덜해요, 감흥이. 요 뒤에는 이제 뭐 쯔쯔지찌라든가 호소가와라든지 이런 거. 이제 굽이 찌찌지찌나 이거 호소가와는 굽이 굉장히 당당합니다. 그 선도 기자의 몽 못지않게 멋집니다. 이런 거로 눈에 익히셔서, 아, 이렇구나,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덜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보십시오. 사진으로는 멋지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조금 덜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 이제 책 명안이란 책이에요. 한 장 한 장 제가 보여드리는데, 어, 뭐 사진상으로는 정말 멋지죠. 근데 이제 이렇게 푸른색 나는 것도 있고, 다들 비파색으로만 아는데 꼭 그렇지 않다. 회색 기운이 나는 게 많다. 이런 것들은 지금 붉은 기운이 많이 도는 것 같아도 실제로 보면 회색 기운이 많이 돕니다.
책만 봐도 우리 그 한 시간에 못 봅니다. 이걸 하나하나 자세히 보시려면은 한 시간 봐도 도무지 볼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게 첫째는 또 일본말로 다 해서 우리나라 말로 돼 있으면 참 좋을 건데 전부 일본에서 만든 책자들이에요. 그래서 일본말로 돼 있어서 저도 일본어에는 되게 무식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름을 다 못 외웁니다. 이도, 이도다완이라서 가이락이 막 엄청 매화피가 엄청 있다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이런 건 거의 뭐, 이, 가이락이 거의 없죠. 매화피가 거의 없어요. 선은 참 아름답죠. 이런 것도 물레자리가 참 좋고 물레자고 이렇게 이제 청의도, 청의도는 쭉 퍼졌어요. 여름 다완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오목한 건 오이도락하고 소이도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이에요. 요거랑 이제 여기도 잘 나왔지만은 또 이제 제가 요 내지박물관에서 전시할 때 찍은 거 그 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정호다완 해가지고, 아이고, 이거 정호다완 해가지고 책자가 있어요. 자, 여기도 이제 오이도, 아오이도, 청이도 이렇게 되는데 멋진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들 전부 환상을 갖고 있죠. 이도다완은 이럴 거다. 환상을 가졌는데 실제로 보면 환상은 좀 깨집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지는 않고요. 아, 참 무심한 듯 선이 아름답고 정말 어떤 때는 보면은 우리의 그 정서와 너무 닮은 그냥 뭐 격이 없이 만들어서 좀 우리 서민들한테 와닿는 그런 그릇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이런 걸 보면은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걸 이렇게 딱 보여주면요, 어, 이게 이도다완이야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 우리가 조금 실망스러운 게 생긴 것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공부가 안 되면은 공부가 안 되면 어, 이게 뭐야 할 정도예요. 근데 공부가 많이 되면 한 점 한 점이 대단한 유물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이거죠. 처음 보신 분들은 어떻게 이게 이도다완이야 할 정도로 어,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모습이 아닌 게 많아요. 그러니까 기자의 목만 보고 이도다완은 그래야 돼. 어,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하나하나 특색이 다 다르고, 어, 이제 그 태토도 약간씩 다 다르고 또 색깔도 다르고.
유약도 다르고 조금씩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찬찬히 한번 천천히 한번 어, 이도다완에 대해서 어, 오, 이제 대, 대이도예요. 이거 말하자면 이건 지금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대이도입니다. 음, 대이도가 이렇게 허연 것도 있어요. 이끄무리한 거. 근데 굽이 당당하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선이 이렇게 오모한 것도 있지만 약간 벌, 벌어진 듯 하다가 이렇게 오므라든 것도 있고요. 잘 보이죠? 아, 이런 거. 선이 이런 거 참 예쁘죠. 꼭 간장물처럼 막 만들고. 근데 이게 이도다완은 안 깨진 게 거진 없습니다. 다 깨졌고 남의 살이 많, 내 살이 없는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 거는 흠으로 안 잡는답니다. 너무들 조금만 유가 가도 조금만 깨져도 그냥 유물의 가치를 너무 막 밑으로 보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한번 오늘 한번 말씀드립니다. 전부 깨졌잖아요. 깨져서 붙였죠. 참 기가 막힙니다. 어떤 때는 막 섬찟할 정도로 그 위험에 기가 눌립니다. 그게 바로 이도다완이죠. 참 한 점 한 점의 그 아름다움이 다 다르고, 참 이런 맛은 우리나라 그 이도다완밖에 없거든요. 중국 도자기는 굉장히 정교하고, 또 중국 도자기 일본에서 그 국보로 삼은 거는 천목이라고 검은 거 아닙니까? 우리 정서하고는 잘 안 맞더라고요. 일본 국보로 삼은 것들도 그렇고 너무 정교하고 화려하고 해서 우리하고는 좀, 우리 정서하고는 좀 동떨어진 거예요. 우리는 이런 걸 아름답게 여겼는데 결국은 세계적으로 다 아름답다를 느끼니까는 결국에는 세계적인 게 우리 한국적인 게 세계적이고 세계적인 게 한국적인 거고, 그렇게 보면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유약이 이렇게 하얀 것도 있어요. 약간 푸르스름한 것도 있고 회색 나는 것도 있고, 이게 똑같다 보시면 안 됩니다. 이도다완은 이렇다, 한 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골고루 이렇게도 생긴 게 있고 저렇게도 생긴 게 있고 색깔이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이렇게만 보여드려도 나중에 이제 이렇게 다시 보기로 자꾸 보시면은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요 책은 한번 다 보여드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지금 대이도입니다. 굽이 당당하죠. 그 크기가 보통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까지. 십오 센티미터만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좀 고정관념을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십칠 점 팔까지 있고 크기가요. 예. 정다완이라는 말은 좀 저는 어울리지 않다 봐요. 정다완이라는 게 뭔가? 십오 센티미터가 정다완인가? 꼭 십오 센티미터만이 이도다완은 아니거든요. 일단 선을 봐야죠. 모양에 생긴 선을 보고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굽의 당당함과 경치, 첫째가 경치고, 이런 굽들이 굉장히 당당하죠. 막 그냥 굽에 비해서 그 다완의 생김새도 참 어떻게 이렇게 조화롭게 됐는지, 깨져서 붙여서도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찬물이 들은 그 경치까지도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지 감탄을 아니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한 십여 년 전에 내지박물관에서 전시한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이도. 소이도는 전부 이렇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자, 이런 거는 너무 아름다워서 소이도는 좀 작아요. 아무래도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도 있고. 이제 오이도하고 다른 점은 오목, 오목하게 올라오질 않고 좀 벌어졌다는 얘기죠. 벌어지고 높이도 낮고 작고, 예, 그렇죠. 또 오이도처럼 생긴 것도 있어요. 움파 이렇게 또 손이 예쁜 것들도 있어요. 근데 낮아요. 좀 작죠. 낮고 작고. 이거는 생각보다 굽이 굉장히 커요. 근데 굽하고 또 이 전체 생김새하고 안 어울리, 안 어울리진 않아요. 어울려요. 또 굽이 낮잖아요. 낮으면서 어울려요. 그게 굽이 높았다면 또 이상할 거예요 아마. 음, 굽이 대체적으로 좀 낮죠. 다완이 이제 이렇게 옆으로 퍼진 반면에 굽도 약간 퍼졌어요. 좀 커요.
참 이, 이런 형태는 그냥 척 보여드리면은 그냥 매화피만 좀 있지 이도다완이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생김새가 어, 조금 다르게 생겼으니까는. 근데 이제 음, 태토를 보면은 참 연질로서 아주 아름답죠. 뭐랄까 따뜻하다 할까요? 태토가 따뜻하게 생겼어요. 많이 붉은 것도 있고요. 대체적으로 붉은 빛이 살짝살짝 다 떼요. 회색빛에서 붉은 빛, 그 비스켓색에서 붉은 빛, 이렇게 다 붉은 빛이 조금씩 떼요. 이런 건 뭐 거진 뭐 굽이 없다 봐야죠. 진짜 굽이 없죠, 이런 거는. 지금 화면으로 잘 찍어서 그렇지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청의도예요. 자, 청의도는 또 특이하죠. 또 다르죠. 굽도 상당히 크고요. 굽이 낮고 물에서는 명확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그 일본에서 알려진 게 제가 전에 듣기로는 백칠십육 점으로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어, 이도다완으로 등록된 게. 근데 지금 현재는 요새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예전에 십여 년 전에 아마 그 소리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추정하기는 한 이백여 점 안 있겠나 이렇게 추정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굽이 참 넓죠. 굽이 크죠. 또 이런 거는 제법 또 굽이 높아요. 네. 또 색깔 참 이상하죠. 두 점 다 색깔이 이상하죠. 매화피 아니면 못 알아볼 정도예요. 매화피가 좀 있어서 어 이거 이도 청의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정도지, 그냥 매화피 안 보면은 조금 더 이렇게 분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를 한 군데 다 갖다 놓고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도 사진으로나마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지금 참 대단한 행운 아닙니까? 일본인들이 그렇게 만들어 놔서 그래도 다행히 볼 수 있어요. 그, 그들이 숨기고 안 보여주면 참 우리 난감한 거죠. 볼 수가 없죠. 이런 것도 굽이 거진 없어요. 그냥 굽이 없고 약간 푸른색이 돌고 회색빛이 도는데 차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붉은색이 돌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웅천에서 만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죠. 기벽이 얇다든지 뭐 이런 것도 참 특이한데요. 참 이게 청의도 다완이야? 이렇게 의문할 정도. 오늘 여러분들은 청의도, 대의도, 소의도, 청의도를 다 봤습니다. 지금 그렇게 다 일본에 있는 거 다 나오지는 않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전시한 유물들만 지금 오늘 본 겁니다. 이게 이런 식이다 이거죠. 그래서 너무 이도다완이라 해서 너무 좋은 거다 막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도 지금 그거 비슷한 게 한 점 있는데 이런 거죠. 이런 거 생김새. 요것도 이제 굽이 좀 크죠. 응, 굽이 좀 커요. 돌려볼까요? 이렇게 굽이 좀 넓고 굽이 좀 낮죠. 요거는 구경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손자국, 이 도공의 손자국 이렇게 난 거죠. 세 개가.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리는 거는, 어, 너무 그냥 우리가 우리 다완에 이도다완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보성에도 있고 온대에도 있고 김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에 음, 다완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 다완의 선이 예쁘고 찬물이 예쁘게 들고 또 유약이 좋고 뭐 이런 저런 거를 따져야지, 그냥 웅천에서 나왔다 해서 다완이 제일 좋은 거다 이렇게는 어, 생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이게 예쁜 거를 만져보시고 거기다 차를 드시는 게 중요한 거지, 차도 안 드시고 그냥 관상용으로 놔둔다는 거는 저는 좀, 좀 잘못된 어, 편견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차 많이 마시고 다완 아껴주시고 이런, 에, 그런 우리가 좀 앞으로 가는데 이 후학들을 위해서 그런 걸 우리가 먼저 선, 어, 교육이 되고 교육을 돼가지고 우리가 보여줘야지, 안 보여주고 자꾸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시는 거는 좀 잘못되지 않았는가. 또 요새 뭐 일본하고 말이 많은데 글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합의가 이루어져서 어, 서로 좋은 관계가 됐으면 참 그 이상 바라지, 바랄 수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